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22장 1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684쪽 역대하 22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한 절 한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22장 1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예루살렘 주민이 여호람의 막내 아들 아하시야에게 왕위를 계승하게 하였으니 이는 전에 아라비아 사람들과 함께 와서 진을 치던 부대가 그의 모든 형들을 죽였음이라. 그러므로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더라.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42세라 예루살렘에서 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요 오므리의 손녀더라. 아하시야도 아합의 집 길로 행하였으니 이는 그의 어머니가 꾀어 악을 행하게 하였음이라. 그의 아버지가 죽은 후에 그가 패망하게 하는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아합의 집같이 악을 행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아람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을 상하게 한지라. 요람이 아람왕 하사엘과 싸울 때에 라마에서 맞아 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더라. 아합의 아들 요람이 병에 있으므로 유다왕 여호람의 아들 아사랴가 이스라엘에 내려가서 방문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요람에게 가므로 해를 입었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하시야가 갔다가 요람과 함께 나가서 님시의 아들 예후를 맞았으니 그는 여호와께서 기름을 부으시고 아합의 집을 멸하게 하신 자이더라. 예후로 하여금 아합의 집을 심판하게 하실 때에 유다 방백들과 아하시야의 형제들의 아들들 곧 아하시야를 섬기는 자들을 만나서 죽였고, 아하시야는 사마리아에 숨었더니 예후가 찾음에 무리가 그를 예후에게로 잡아가서 죽이고 이르기를 그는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던 여호사밧의 아들이라 하고 장사하였더라. 이에 아하시야의 집이 약하여 왕위를 힘으로 지키지 못하게 되니라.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자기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유다 집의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하였으나 왕의 딸 여호사브앗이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몰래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게 하였으므로 아달랴가 그를 죽이지 못하였더라. 여호사브앗은 여호람 왕의 딸이요 아하시야의 누이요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이더라. 요아스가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전에 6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역대하 말씀 우리가 새벽에 함께 보고 있습니다. 한 주간 동안 또 쉬어서 그동안 본문이 많이 지나갔는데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본문의 말씀은 역대하 22장 우리가 말씀을 함께 보았고요. 본문의 내용은 유다의 여섯 번째 왕인 아하시야 왕의 이야기죠. 그 할아버지가, 아하시야의 할아버지는 선한 왕, 유다의 대표적인 선한 왕 여호사밧이고요. 그리고 아버지는 악한 왕 여호람입니다. 그런데 이 아하시야는 애석하게도 그 선한 왕이었던 할아버지 여호사밧의 이렇게 영향을 받았던 것이 아니라 그 아버지의 영향을 받고 또 어머니의 영향을 받아서 아합의 집에 그 악한 영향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겁니다. 그의 어머니가 그 악명 높은 이세벨의 딸인 아달랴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요, 그 4절에 보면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랐다. 또 5절에 보면 또 같은 말을 반복해서 말하죠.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랐다. 그러니까 그는 마치 그 유다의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참 아합의 집에 속한 것처럼 그렇게 우상 숭배와 이제 악한 일을 하다가 결국은 유다 왕으로 1년밖에 이제 통치를 못하고 결국은 이제 그 끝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 먼저 1절에 보면 그 아하시야가 사실 그 여호람의 막내 아들 중에서 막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왕위를 계승했던 이유를 1절에 설명하고 있는데, 그 여호람의 죄로 인해서 이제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그 아라비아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이제 그의 형들을 다 죽인 거죠. 그래서 이제 아하시야만 이제 간신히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였던 겁니다. 다윗의 등불을 꺼트리지 않고 다윗의 씨를 보존케 하신다고 하셨던 그 하나님의 언약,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지키셔서 그나마 아하시야를 남겨두시고 살려두신 건데, 그런데 그는 안타깝게도 하나님 주신 이 은혜를, 그 기회를 죄를 짓는데 사용하고 말았던 것이죠. 그는 아버지 여호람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그 창자의 병이 들어서 죽은 것을 봤죠. 그걸 봤음에도 불구하고 아합의 죄를 따르는 것을 멈추지 않았어요. 파멸의 길로 갔던 겁니다. 물론 그 어머니의 그 간섭이 있었죠. 어머니의 나쁜 영향이 계속해서 이 아들 아하시야에게 그 영향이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언제나 그렇습니다. 환경은 내가 결정할 수 없습니다. 환경은 내가 결정할 수 없지만, 그러나 누구의 영향을 받을지는 내가 결정할 일이죠. 내가 책임을 져야 할 일인 겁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과거의 어떤 상처들을 이야기하면서 가정 환경 탓이고, 부모의 탓이고, 그러니까 성장 배경에 관해서 우리는 이야기를 하고 탓을 많이 하지만 여러분, 그러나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책임을 우리 자신이 져야 하는 것이죠. 사실 그 사울왕이라고 하는 그 악한 왕 다음에 요나단이라고 하는 걸출한 하나님의 사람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아하스라고 하는 악한 왕 다음에 히스기야라고 하는 선한 왕이 나왔던 것처럼 오히려 힘겹고 어려운 어떤 환경이 더 이렇게 단단한 믿음의 사람들을 길러내는 모판이 되기도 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 아닙니까? 아하시야는 비록 환경이 좋지 않았지만 그러나 다윗의 길로 가야 했고 경건한 아사나 우상을 몰아낸 할아버지 여호사밧이나 그렇게 선한 왕들의 그 길로 가야 했는데 그는 악한 왕과 타협한 그 아버지 여호람을 따라서 결국은 끌어내야 될 것을 끌어내지 못하고 그리고 마땅히 이어야 할 것들을 이어가지 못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환경을 탓하고 다른 누군가 사람을 탓하지만 그러나 우리 삶이 그렇게 피해갈 수 없는 내가 책임져야 될 순간에 외면했던 그 많은 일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절대로 상황에 떠밀려 살면 안 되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중심을 잡고 정말 매사에 하나님 앞에 분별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생활할 때에 선택은 무엇보다도 참 중요합니다. 특별히 함께 할 사람을 선택하는 것. 이거는 정말 신중한 지혜와 분별이 필요한 것이죠. 왜냐하면 어떤 사람은 우리의 신앙을 견고히 하는데 도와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어떤 사람은 우리를 믿음과 신앙에서 떠나게 만드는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악인과 가까이 지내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고 무모한 행동입니다. 분별이 필요한 것이죠. 사실 이 여호사밧이, 아하시야가 그랬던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신이 죄와 유혹이 있는 상황을 멀리하고 또 사람들과의 그 만남에 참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구하고 분별함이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평생에 참 자녀들의 만남의 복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이유가 바로 우리는 너무나 쉽게 주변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받기 때문에 더욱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도 지혜가 필요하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만남의 복을 주시고 또 정말 선한 영향을 주고받을 수 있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 동역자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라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하는 것이죠.
계속해서 오늘 말씀에 보면요, 이제 아하시야의 그 최후가 그 마지막이 참 안타까운데, 아하시야는 그 북이스라엘의 왕인 그 요람과 이제 동맹을 맺어서 그 길르앗 라못에 가서 이제 아람 군대와 맞서게 되죠. 이 요람은 그 이스라엘의 요람은 그 이스라엘 왕의 요람은 그 아하시야와 숙부 관계입니다. 혈연 관계였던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이 전쟁 중에 그 아람과의 전쟁 중에 요람이 이제 그 북이스라엘 왕이었던 요람이 부상을 당하게 되죠. 부상을 입어서 급하게 이제 피신을 이스라엘로 이제 피하게 되는데, 그리고 이제 아하시야는 이제 전쟁 중에서 하여튼 무사히 이제 집으로 돌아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돌아와서 보니까 요람이 이제 부상을 입어가지고 이스라엘에서 이제 요양을 한다라는 소리를 듣고 이 아하시야가 이제 한 걸음에 그 요람을 보기 위해서 달려가지 않습니까? 그곳으로. 그런데 이제 그 걸음이, 그 선택이, 그 결정이 결국은 자신의 운명이 달린 일이었다는 것을 아하시야는 추호도 생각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요람을 보기 위해서 갔더니 마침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까? 하나님이 그 아합의 가문을 이제 멸망시키기 위해서, 심판하시기 위해서 예후를 들어서 사용하시는데, 그 예후가 이 역대기 이 하에는 그 말씀이 없지만 열왕기 하에 보면요, 이 예후의 칼에 의해서 결국은 요람이, 북이스라엘 요람이 죽게 되죠. 그리고 아하시야와 함께 온 유다의 방백들이 죽고요. 그리고 아하시야의 형제의 아들들, 그러니까 조카들이죠. 그야말로 예후의 칼에 의해서 정말 이 씨를 말리게 됩니다. 다 죽게 되죠. 그리고 아하시야는 간신히 이제 그 칼에, 예후의 칼에서 이제 도망쳐서 간신히 이제 도망쳐서 사는가 싶더니 결국은 이제 백성들의 밀고에 의해서 결국 이제 숨은 게 발각이 되어가지고 결국은 이제 너무나 수치스럽게 부끄러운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이 아하시야의 이 북이스라엘과의 연합, 이거는 겉으로 보기에는 정치적인 어떤 연대고 또 무슨 군사적인 그런 연맹인 것 같지만, 그러나 핵심은 사실 영적인 연합이었죠. 영적인 결정이었던 겁니다. 여호사밧 때부터 시작된 그 북이스라엘의 연대가 한 번 연합한 그 유다는 계속해서 이를 끊어내지 못하고요. 계속해서 대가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더 강하고 더 질기게 가까워지고 더 연합이 되어서 그런 유혹을 계속 받았던 것이죠. 결국 아하시야는 이 아합의 그 가문과 이 연대를 끊어내지 못하고 계속해서 죄의 길로 갔던 것이죠.
여러분, 성도들은 죄악으로 오염된 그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요, 계속해서 이런 식의 결정을 요구받게 됩니다. 세상을 변화시키고 살려야 될 우리에게 세상과 같아지는 그런 유혹이 계속해서 끊임없이 그런 유혹이 찾아오고요. 한 번 가까워지면 그 유혹은 더 집요하고 더 끈질기고 더 강하게 강력하게 유혹으로 다가오죠. 여러분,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는 사소한 결정이든 중대한 결정이든 그 안에는 영적인 고민을 담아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결정이어야 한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 끝에는 반드시 영적인 책임이 따르게 되어 있어요. 아하시야가 그랬던 거 아닙니까? 결국 아하시야는 아합의 길을 가다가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허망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죠. 근데 이 모든 일이 7절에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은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손에 의해서 결국 아하시야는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어떤 죽음의 모습을 보면 참 너무나 어처구니 없이 앞서 말씀드렸지만 부상당한 요람을 만나러 갔다가 병문안 갔다가 결국은 뜻하지 않게 예후를 만나게 되었고, 간신히 이제 도망가서 숨어 있다가 살아난가 싶더니 결국은 이제 들통이 나가서 죽게 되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도망가 살 수 있을 것 같았는데, 그러나 하나님의 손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의 손에 의해 결국은 아하시야는 죽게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고 반드시 보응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해야 될 노력은요, 심판의 때에 도망다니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심판받을 일에 발을 들여놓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죄악의 길에 발을 들여놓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이제 아하시야의 이 죽음으로 그 유다는 그 다윗 왕가의 몰락의 위기를 맞이하게 되죠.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방법으로 유다와 다윗 왕가를 지켜주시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요, 그 아달랴는 그 아하시야의 어머니였던 그 아달랴는 그 유일한 아들 아하시야가 이제 죽게 되자 거의 이성을 잃게 되죠. 남편 죽고 또 아들들 다 죽고 유일하게 남은 아하시야 마저 죽었으니, 그럼 이제 이 아달랴는 그야말로 이성을 잃고 이 기회를 이용해서 결국 아달랴는 유다 왕국의 씨를 모두 다 진멸하고 스스로 이제 여왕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7년간 유다를 통치하게 되는데, 사실 이제까지도 남편 그 여호람의 어떤 그 자문관으로, 그리고 아들 아하시야에게 계속해서 영향력을 행사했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그 아하시야가 죽고 난 다음에 이제 나라의 이제 통치자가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다윗 왕가는 더 이상 존속이 될 수 없는, 다윗의 언약은 깨어질 위기에, 그런 위기 가운데 놓여져 있는 상황이 됐는데, 그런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기적적으로 다윗의 언약을 지키신 거 아닙니까? 다윗의 후손을 남겨두셨는데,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가 오늘 말씀에 보면 아하시야의 누이인 여호사브앗의 그 덕분에 요아스가 이제 살아나게 되죠. 그녀는 이 아달랴의 칼날에 피어서 요아스를 숨겨서 6년간 그 여호와의 성전에 이 요아스를 숨겨두고 보호하고 기르게 되는데요. 사실 이 일은 목숨을 건 일이었던 겁니다. 만약에 걸리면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일이었는데, 그러나 여호사브앗의 이 용기 있는 행동, 이 믿음의 그 행동으로 인해서 결국 다윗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은 유지될 수가 있었고, 그리고 다윗의 후손으로 오게 될 그 메시아에 대한 하나님의 섭리도 결국은 이루어지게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이 여호사브앗이라고 하는 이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약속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약속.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진 그런 이름인데, 정말 그녀의 그 행동은 하나님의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는 도구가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언제나 그렇습니다. 사람의 권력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은 항상 옳습니다. 하나님 편에서 서는 자들은 절대로 주님이 외면하지 않으세요. 하나님 나라와 믿음을 위한 이 여호사브앗의 그 용기 있는 행동, 그 행동은, 믿음의 행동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결국 사람을 살리는 구원의 도구로 쓰임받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성경에 보면 얼마나 많은 그 여인들이, 여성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그 서사의 주인공이 되었습니까? 얼마나 많은 여인들이 하나님의 그 구원의 섭리에 쓰임을 받았습니까? 모세의 어머니가 그랬죠. 죽음을 무릅쓰고 모세를 숨겼고, 지금 이 여호사브앗의 행동과 유사하지 않습니까? 라합이 그랬죠. 죽음을 무릅쓰고 이스라엘의 정탐꾼을 숨겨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도구로 쓰임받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아하시야의 악한 행실을 보고 끝까지 도망가는 그를 추격해서 심판하셨던 것처럼, 악을 심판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이 여호사밧의 그 믿음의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선한 열매를 거두도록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시고 이끄셨던 겁니다. 전도서 12장 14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우리의 모든 언행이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눈앞에 있습니다. 이 사실을 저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고 그리고 선하고 거룩한 일에 하나님 앞에서 정말 열심을 내어서, 이 두 여인이 너무 비교가 되지 않습니까? 아달랴는 정말 사람을 죽이는 일에, 정말 나라를 위기에 빠뜨렸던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에 그렇게 그의 인생이 그런 악한 길을 행하였던 그런 인생을 살았지만 여호사밧은 살리는 자가 되었죠. 살리는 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에 쓰임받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저 여러분들도 여호사밧 같이 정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잘 분별하고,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믿음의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정말 영혼을 살리는 그런 귀한 일에 쓰임받는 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